코프로스트 그 초코 맛이야. 먹어, 시연아, 먹어. 어, 시연이 다쳤다. 시연이 무릎, 무릎. 오빠. 뭐해?
갑자기 막 전쟁터야.
야, 야, 잠깐만. 이거 그거 할 수 있다? 야, 얘들아, 이거 봐봐. 꺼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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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존나 큰 놈 한 명 있어. 나나나나나나. 야, 그거 알지? 시연아. 이렇게 해가지고. 이거 알지?
아, 야, 이거 안 된다, 이거. 아, 얘 나 한 개 더 사올게.
야, 시연이가 너무 많다.
먹어! 내가 찍고 있어.
아, 야, 나 젖었어. 나 젖었다고. 다리 맞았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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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저 멀리 던져볼게. 야.
아.
너 일단 새끼들이면.
뭐야?
야, 이 새끼들 줘, 새끼들 줘. 애들.
아, 새끼야, 어디다 걸어줬길래 걔들이 지랄을. 야, 여기다 주면 진짜 좆되네.
오케이.
야, 근데 이거 많아서도 문제네, 이거.
야, 맞아줘도 물 튀기잖아, 이거.
아, 존나 웃겨, 씨.
알아.
<laughs>
아, 어, 뭐야, 없어, 있는 줄.
잠깐만. 야, 정현아.
왜?
어.
태희야, 너 가져가, 여기다 다. 최대한 태희가 먹어서.
탁 이렇게 던져봐.
와, 야, 왜 가져와, 씨. 야, 왜 이렇게 보니까 왜 이렇게, 뭐, 씨.
와.
아, 개새끼야.
괜찮냐, 너?
뭐, 시연이 먹자.
너무 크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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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현아, 같이 하자.
뭐야, 없잖아, 니.
샤라랄랄라. <laughs>
아, 이거, 이 새끼. 종이컵까지 버리려 해. 야, 근데 너 막 어디다 걸어주길래 물이 그렇게 튀냐?
아, 야, 너무 좋다, 이거.
그냥 다 먹어라.
아, 나
야, 근데 이러다가 지 새끼 겁나 작은 애들 먹힐 것 같아, 저러다가 생각해보면.
아, 나 배 아파, 씨발.
야, 근데 얘들이 이거 다 먹으려면 이거 얼마나 많아야 해?
그래, 빨리 끝내기 쉽더라.
다음에 이거 다음에.
아, 이클리스? 이클리스? 먹으면 뒤지지 않을까? 아니, 뒤지지 않지만 약간.
너 과섭주에 뒤질 것 같은데? 야, 왜 이렇게 아껴주고 있냐?
안 돼. 아깝다.
야, 애기들한테 줘. 애들 너무 많이 컸어. 애기들한테 줘. 아이씨.
야, 물고 이클리스 먹으면 뒤지니?
뒤지지 않을까?
뒤지지.
이클리스를 먹여본 적이 없으니까 모르.
막 시원해 하지 않을까?
야, 야, 새끼들, 야, 새끼들한테, 야, 새끼들, 야.
아니야, 얘네들 성체야.
어?
얘네들은 이만큼만 크는 존재들이야.
아, 그래?
그렇지.
어, 골고루 주자. 야, 한 주먹 줘. 야, 야, 한 숟갈 줘도 되지?
어. 야, 내가 보여줄게.
후후.
뭐?
야, 보여줄게. 사료의 왕!
어떤 시연이들이 있는.
야, 야, 저기도, 야, 저기로 뭉치, 저기로 뭉친다, 저기로 뭉친다.
하!
야, 야, 뜨거, 존나 뜨거워. 니 지금.